뭐야?
몰라.
아니 가이드 뭐 제가 꼴찌 할게요. 꼴찌.
아, 나도 꼴찌하고 뒤에서 따라갈게.
우리 우승 후보 두 누님이 계신. 아, 누님도 먼저 앞에 세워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그런 거 없어, 그냥.
공평하게 똑같이.
아, 그래서
장담하는데요, 성령보다
적극적으로 하셔야 돼. 자.
왜?
할 때는
널 왜 잡으러?
근데 저 형이랑 할 때 바로 오케이 하잖아요.
자.
자전거 올라타요.
자.
자, 안전한 게 중요하니까 오버페이스 하지 말고. 아, 멋진 축제입니다. 자, 잠깐만 촬영.
촬영이야?
아니.
하지 마.
원래 키로수가 길어야
안 돼.
저기 저 형님은
맞아.
천천히 짧아.
근데 짧아. 응, 맞아, 짧아.
진짜
좀 길게 해야.
여기 오늘 3시 오늘 제가
오늘 보자, 뒤에서 한번. 뒤에서 보자.
제가 끝까지 뒤에서 추격하다가.
아, 내가 가서 막 밀어, 밀어.
자. 자.
자, 우리 go go go!
뒤에서 밀어. 가는 거야. 빨리 와.
얼른 가.
어. 아, 원래 앞에 쓰였는데.
<laughs> 맨 앞에 누구야? 맨 앞에 누구야? 맨 앞에 누구지? 좋아요?
어디가?
와. 아, 역시 성민이다. 오늘 산책 나온 아저씨 같아요.
아, 형님 안녕하세요.
오케이.
아, 형님 축하해.
여기까지, 여기까지. 중간에 서면 안 되고. 화이팅. 여기까지, 여기까지. 여기까지, 여기까지. 여기까지, 여기까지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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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앞에 지켜주고.
아, 난 늦게 출발했잖아.
또. 중간에 서면 안 돼요.
아, 시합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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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, 여기까지, 여기까지.
아.
여기까지.
<laughs> 안 왔어?
포기하면 안
아직 안 한 거야?
포기야, 포기.
내리면 안 돼.
성능 끝났어.
야, 뭐야, 뭐야.
자, 정심 지켜야지.
야, 이제 들어오면 어떻게 하자는 거야. 다요? 끝이에요?
어?
또 있어요?
다 온 거 같은데? 다 왔어.
이야.
아, 이제 밥 먹지 마 이제.
너가 이렇게 있어?
이제 밥 먹지 마.
와, 1등이야? 아, 진짜.
페달 형님 1등이에요. 페달 형님.
아, 진짜? 아우.